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강북 재정비촉진지구의 중심 미아2 재정비촉진구역 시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매물은 단독주택으로 매매가 5억 원, 대출 1억 5천만 원, 초기 투자금은 3억 5천만 원이에요. 현재 공실이라 즉시 실입주 가능하고 은행 감정평가 진행 중이라 중형 이상 평형 배정도 가능한 점이 장점이에요. 두 번째 매물은 원빌라로 매매가 7억 원, 보증금 2억 원, 초기 투자금은 약 5억 원이에요. 현재 세입자가 거주 중이며 안정적인 전세 수익도 기대할 수 있죠. 미아2 재촉은 2016년 조합 설립인가를 받은 이후 2023년 정부의 재선출 및 촉진계획 변경 추진으로 다시 속도를 내고 있어요. 특히 2025년 9월 재정비촉진계획 변경이 공람 공고될 예정인데요. 기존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80% 이상 상향되면서 사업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이에요. 계획 변경안에 따르면 전용 51제곱미터형은 삭제, 전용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중대형 평형이 대폭 확대돼 84제곱미터 이상 비율이 기존 31%에서 49% 수준으로 늘어날 예정이에요. 최종 완공 시 지하 4층 지상 45층 총 4,003세대 대단지로 탈바꿈하며 임대 709세대를 포함하는 고밀도 재정비가 추진되고 있어요. 추정 조합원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 약 9억 원, 전용 84제곱미터 약 11.13억 원이며 현재 거래 시세는 25년 공동주택가격 기준 2에서 3억대 빌라, 매매가는 6억에서 8억대 수준이에요. 최근에는 법정상한 용적률 완화 특례 적용 가능성이 거론되며 매물 수량이 빠르게 줄고 있어요. 장위뉴타운과 길음뉴타운 사이 강북의 신흥 중심지로 떠오르는 미아2 재촉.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